구독, 좋아요, 알람 꾹!
이번 영상은 홍주임이 수목에 사용하고 있는 살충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스미치온, 나방류에 많이 쓰이는 종합 살충제입니다. 철쭉에도 주고 장미에도 주고 소나무에도 주고 뭐 과실수에는 다 주고 여기 잔디에도 주고, 그래서 흔히 많이 쓰이는 종합 살충제입니다. 그리고 바람탄, 바람탄은 깍지벌레 전문약입니다. 깍지벌레, 매실나무, 뭐 살구나무, 뭐 소나무에도 요즘에는 깍지벌레가 있습니다. 제 영상은 소나무가 많으니까 소나무, 특히 소나무에 사용될 수도 있고, 과실나무에 있는 깍지벌레, 하얗게 끼는, 따닥따닥 붙어있는 하얗게 끼는 깍지벌레에도 사용할 수 있는 전문약입니다. 바람탄. 먼저 칼립소. 이 칼립소는 진딧물, 깍지벌레류, 그리고 어, 소나무, 이렇게 소나무에도 고시가 돼 있죠. 솔수염 하늘소는 소나무 재선충, 매개충이라서 사용하면 효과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살비왕, 여기 써있듯이 응애 전문약입니다. 제가 그동안 사용해 본 결과 요 많은 살충제로는 응애가 잘 안 잡힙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응애 전문약, 소나무가 안 써 있어도 응애가 끼면 이 응애약을 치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응애가 노랗게 먹었을 경우는 그 회복하는 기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약을 치고 난 다음에 조금 기다리시면 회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아타라. 이 아타라는 음, 보시는 게 없네요. 여기 띄면 뭔가 나옵니다. 짜잔. 자, 깍지벌레도 효과가 있고, 요즘 많이, 요즘 많이 끼는 선녀벌레, 날이 뜨거워지면 많이 생기는 선녀벌레, 깍지벌레, 진딧물. 이 아타라는 잎제입니다. 잎제. 가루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잎제는. 그래서 이 약을 저는 혼용을 합니다. 살균제랑 혼용을 하는데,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망코지. 망코지는 그냥 이름일 뿐이고 이 품목명에 망코제부, 망코지라고 써있으면 다 같은 종류의 살균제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입에 무늬가 생길 때 주시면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건데, 저는 뭐 이렇게 살충제 스미충이나 망코지, 아니면 바람탕이나 망코지, 아니면 칼립소나 망코지, 마타라나 망코지, 이런 식으로 혼용을 해서 약을 주고 있습니다. 한번 방제를 할 때 살충 살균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살충제와 살균제를 항상 정량 그리고 고시된 양만큼만 주고 있습니다. 그 약을 칠 때 제가 주의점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약을 칠 때 꼭 정량을 섞고 정량을 희석을 하고 정량을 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정량을 안 치고 간혹 그런 분이 계시는데 약을 치고 쭉 한번 쭉 치고 나서 약이 남았다고 또 한번 쭉 치시고 또 쭉 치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사람으로 치면 과다 복용이 됩니다. 과다 복용. 약을 과다 복용을 하게 되면 약히가 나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시된 만큼만 사용하시고, 남았을 경우는 뭐 소나무에 친다고 해서 소나무만 드는 살충 살균제가 아니기 때문에 다 쳐도 상관없습니다. 다 남아있으면 주변에 잔디도 주고 철쭉도 주고 다 주십시오. 꼭 정량을 주시고 사용하기 바랍니다. 저는 이렇게 살충제, 이런 살충제와 살균제, 살충제, 살균제, 살균제는 망코지, 지오파넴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많이 쓰고 있는 이 약제를 참고만 하시고, 비슷한 약제가 수없이 많으니까 참고만 하시고, 항상 수목은 관찰이 중요하니까 관찰을 하시고 방제를 제때제때 하시기 바랍니다.